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CTS 대구방송 직원 예배의 자리에 함께 예배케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피 흘리게 하심으로 저희들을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날마다 감격하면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번 달은 가정의 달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다음 세대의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훈계로 바르게 가르치고 양육하는 부모들이 되게 하시며, 우리가 부모들을 공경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에서 우리의 생명이 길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직장과 사회와 국가의 권위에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편과 아내의 본분을 다함으로써 가정의 화목을 이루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오늘은 특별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취임을 하는 날입니다. 아버지여, 모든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와 국민들을 위하는 마음으로 우리 국정을 잘 다스리고 운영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여, 하나님의 이 창조 질서를 대적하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등 이 악한 법들이 정말 통과되지 못하도록 하나님 이 땅을 지켜주시옵기를 주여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저희들이 이 모든 악한 일들에 잘 대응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에서 어느 정도 회복되었습니다. 특별히 모든 교회의 예배가 정상적으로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교회를 떠난 많은 사람들이 다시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고, 아버지여, 믿는 저희들에게는 세상과 비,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게 하사 세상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CTS 방송 직원들과 CTS 기독교 방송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영상을 통해서 말씀과 찬양을 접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며 믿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열악한 대구 CTS 방송국에 많은 협력기관들을 붙여주셔서 기독교 문화를 전파하는 데 더욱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섬기는 직원 모두에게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다하시며 늘 기쁨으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CTS 대구 방송 산하에 있는 모든 합창단과 연주단들 동역하며 같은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권사합창단이 진행한 여러 행사들이 계획대로 잘 진행되게 하시며 저희 여성 선교합창단에도 새 단원들을 많이 붙여주셔서 찬양 선교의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이 예배 자리에 참석해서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는 모든 임원들과 또 단원들에게 맡은 일 잘 감당할 수 있는 힘과 기쁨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허관영 목사님에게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에게 잘 증거하게 하시며 듣는 우리에게도 은혜의 말씀으로 결단하며 삶에서 실천하는 말씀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예배하는 이 순간순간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 되기를 바라옵고 이 땅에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에서 진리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오늘 십삼 절, 본문에 있는 십삼 절 이 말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 말씀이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서 자신도 풀려나고 또 실라도 풀려나서 회심한 그 간수와 가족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바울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가정이 구원받을 수 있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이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진리의 복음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에게 실라에게 능력이 있어서 감옥에서 견뎌내고 그 감옥을 터치고 나오듯이 그들에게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는 믿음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처럼 주의 이름을 부르거나 믿으면 구원을 얻는 줄 믿습니다. 저도 믿습니다. 그런데 로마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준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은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몸이 그렇게 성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옆에서 누군가 늘 도와주는 사람이 필요했던, 자기 자신도 추스르기 어려운 사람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로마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회심한 간수들과 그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역시 바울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이 귀한 복음을 누군가는 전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해 주어야 들을 수 있다는 것이죠. 설교를 부탁받고 묵상을 하는 중에 전파, 티비를 타고 나가는 이 CTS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더 곰곰이 생각하게 됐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이 말씀이었습니다. 이미 저보다 더 훌륭하게 쓰임받고 계시지만 오늘 그보다 더 뛰어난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듣고 지금도 잘 감당하고 계시지만 앞으로도 직원분들과 돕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 귀한 일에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전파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전파라는 말의 어원 속에는 전령이라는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령은 우리가 알다시피 대부분 왕이 보낸 사람을 전령이라고 합니다. 왕의 권위를 가진 사람이며 왕의 입이 되어서 왕의 뜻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왕이 보내는 전령이 왔다고 하면 왕이 오지 않았어도 마치 왕이 왔다는 것처럼 맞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령을 맞이한다는 자체가 대단한 일입니다. 그런데 전령, 즉 전파하는 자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왕의 소식이 전해질 수가 없어요. 왕이 말하려고 하는, 왕이 말해야 하는 중요한 일들을 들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뒤에서부터 앞으로 읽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전파하는 자가 없으면 듣지 못합니다. 듣지 못하니 믿을 사람도 없습니다. 믿지 않으니 주의 이름을 부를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주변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 적다면 분명 믿는 이가 없는 것이요, 들은 이가 없어서 믿을 사람도 없는 것이요, 전파하는 이가 없어서 듣지 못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에서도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말씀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중요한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은 그 다음이기는 하지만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제가 볼 때 씨티에스는 전파하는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전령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들을 수 있도록 전하는 전령과도 같습니다. 바울도 그랬듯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 조금 전에도 열악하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열악함이 아, 그렇게 힘이 없는가? 씨티에스가 그렇게 힘이 없는가? 그렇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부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앞으로 역사하실까를 기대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약할 때 주님께서 가장 강하시기 때문에 그 열악함을 오히려 하나님께서 채우시면 더 성령의 역사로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전령은요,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역할을 다 해야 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씨티에스도 지금까지 잘해왔으니 앞으로도 잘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일, 전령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증거를 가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 복음을 전파하는 일, 전령이 할 일인 것입니다. 전하는 사람이 없으면 들을 수 없습니다. 들을 수 없으면 믿을 사람도 없습니다. 믿을 사람이 없다면 주의 이름을 부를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십오 절 전반절 말씀을 보면 보냄을 받았기 때문이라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죄송한데 힘들 때가 많습니다. <laughs> 목회를 잘 못해서 그런지 힘들 때가 참 많습니다. 어, 어떤 때는요, 주님 저를 왜 보내셨습니까? 제가 지금 대구 신성교회에서 원래 십삼 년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오 년 지나고는요, 정말 목회를 그만둘 뻔했습니다. 변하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은혜가 넘치지도 않아요. 이건 분명 내게 문제가 있는 것이다. 그리고는 정말 하나님, 저 이 교회뿐만이 아니라 목회를 그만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 사람들을 변화시키지 못하니 제가 어떻게 목회를 더 하겠습니까? 그런데요, 그때 들려주신 말씀이 있었어요. 그때 들려주는 음성이요, 이제 그만두라. 그럼 얼마나 좋아요. 그 말씀이 아니었어요. 네가 뭘 했다고? 내가 다 했지. 새벽에 기도하는데 그렇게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사실 저희 교회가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제가 오기 전까지. 그래서 삼 년 동안 장로님과 친분이 있지만 제가 말씀드린 적이 없는데 삼 년 동안 눈물로 새벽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것이에요. 네가 뭘 하려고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셨고, 제가 더 목회를 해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네가 뭘 했다고 그러느냐, 내가 다 했지.
그러시면서 또 들려주시는 말씀이 그것이었습니다. 너는 내가 보냈다. 저도 아멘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지금 섬기는 교회에 보내진 하나님께서 정말 거부할 수 없는 보내심에 대한 은혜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다 설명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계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이 자리나 교회 섬기는 자리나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계실 것입니다. 저도 같은 과정을 거쳐서 보냄을 받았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십삼 년째 목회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거나 이 말씀에 붙들리지 않았다면 저는 아마 목회를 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아마 저를 오늘 여기 부르시지도 않으셨겠지요. 뵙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씨티에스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귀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 귀한 일입니다. 하지만 힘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외부적인 힘듦, 내부적인 힘듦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내부적으로는 어떤 변화나 어떤 은혜나 이런 것들이 넘쳐야 한다는 것. 내부적으로 그런 일들이 있는가 하면 외부적으로 도움의 손길이라든가 아니면 이단들의 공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다면 더 좋지 않을까. 하지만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곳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가짜를 전했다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실 때 예수님께 여러분 어려운 일이 얼마나 닥쳤는지 모릅니다. 가끔 예수님이 될 수는 없지만 예수님의 입장에 서서 한 번씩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 안 하고 싶으셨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예. 돕는 이들이라고는 없고요. 제자들 역시 예수님 하신 말씀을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 전하시고 나면 따로 모였을 때 예수님 도대체 무슨 말씀입니까? 저희에게 설명 좀 해주십시오. 설명을 다 해주셨어요. 십자가를 지실 것을 세 번이나 말씀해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런 가운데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묵묵히 그 길을 감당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외부적으로 내부적으로 힘든 일을 겪고 있다 할지라도 지금까지 이겨낸 어떤 원동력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 원동력, 그 이유에 오늘 이 말씀이 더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냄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보냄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나를 보내신 하나님에 대한 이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이 확신이 저를 견디게 했듯이 여러분도 견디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왜 이 일을 하십니까? 오늘 왜 여기 계시며 오늘 왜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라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 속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미 다 가지고 계셨죠? 혹시나 잊어버렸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기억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지. 그러면 보냄을 받아 전파하는 이 일이 가치가 있는 일일까요? 마지막 세 번째로 십오 절 중반절 말씀에 보면 아름답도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사람이 아름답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 말씀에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표하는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아멘. 이 말씀이 인용되어서 아름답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요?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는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발이 아름답다라고 했습니다. 지금의 교회와 씨티에스가 하는 이 일이 아름다운 일인 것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아름답다고 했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의 최상급이 아름답다입니다. 여러분, 티비를 보면 운동을 잘하는 사람이 그 운동을 잘 해나갈 때 뭐라고 합니까? 손흥민 선수나 그런 선수들이 골을 멋지게 넣었을 때 아트 사커라고 합니다. 그리고 골이 아름답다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최상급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중에 가장 아름다운 것이 뭐냐? 복음을 전하는 것이며 복음을 전하러 가는 발이며 복음을 전하는 소식을 전하는 입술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아름다운 일을 하고 있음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 허관영 목사는 여러분 잊어버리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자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성경책에 나오진 않지만 예전에 성경에 보면 죄악이 관영하니 그렇게 나옵니다. <laughs> 네, 아, 이 관영이라는 말은 나쁜 말은 아니에요. 예, 지금은 바뀌어서 온 세상에 편만하다, 가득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 앞에 죄가 붙다 보니까 죄가 가득하다 이렇게 됐는데요. 지금은 없어졌죠. 예, 뭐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제 이름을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가장 아름답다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은 절대로 절대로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예. 우리가 뭘 하고 있느냐? 오늘 여기서 뭘 하고 있느냐? 도대체 아름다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믿는 사람으로서 사람으로 살아가는 중에 가장 아름다운 최상급을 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복음을 듣는 일이며 복음을 전하는 일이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오늘 집에 가실 때 옆에 계시는 분들에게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한번 표현하시면 좋겠어요. 네, <laughs> 아름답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어떻게 하든지 전해져야 합니다. 그럴 때 희망이 있고 다시 살아날 기회가 있습니다. 씨티에스에서 또 저희 교회에 좋은 기회를 주셔서 어, 찬양 간증 집회를 가지게 되었는데요. 어, 저는 기도하고 있었어요. 하나님, 정말 오후 예배도 드리지 못하는 이런 상황, 조금만 코로나로 더 많은 사람들이 확진이 되었다고 하면 교인들 숫자가 줄어드는 이런 상황들, 하나님 내 힘으로는 아무리 생각해도 극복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할까요? 고민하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씨티에스에서 전화를 주신 거예요. 저는요, 할렐루야 했습니다. 씨티에스는 어떻게, 어떤 계획으로 저한테 전화를 하셨는지 저는 다 알지 못하지만 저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구나. 그래서 오늘 새벽에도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또 기다립니다. 이 다음은 또 어떻게 하실지, 올해는 어떻게 하실지 말씀하시는 대로 가겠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예. 주님의 말씀은 어떻게 하든지 전해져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희망이 있고 우리 교회가 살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살고 이 대구 땅이 살게 되지 않겠습니까? 전파되어져야 합니다. 보냄을 받지 않은 사람은 할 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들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가장 보람있고 가장 아름다운 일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고 계시니 끝까지 잘 감당해 주시기를, 그래서 주님 앞에 칭찬 듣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